아, 심장 터질 뻔했네.
꿈인가? 오빠, 나 이제 가.
사라진 섬 더는 보이지 않을 때쯤 익숙해지긴 할까.
건강하게 잘 지내.
거센 파도는 자꾸 밀려들어와.
여기에요. 저희 집.
아, 되게 금방 왔네. 아, 내일 학교는 몇 시쯤 가?
어, 저 내일 오후 2시요.
그럼 나랑 학교 같이 가자. 내가 집 앞으로 데리러 올게.
네.
그럼 얼른 들어가 봐. 잘 자고.
네. 오빠도요.
잘 가. 아, 심장 터질 뻔했네.
뭐지? 꿈인가? 달달허니 모카 CC 세트 하나요.
결제는 이걸로.
혹시 이 two shot 나만 아직도 적응이 안 되는 거야?
Beneath the endless sea of stars, lost in the glow of the lights. 구름 속을 헤매이다 잠시 널 본 것만 같아. You are the falling star.
아득히 먼 길을 돌아 쉼없이 달려가는 길. 시간이 멈춘 그 순간 잠시 널 스친 것 같아. We are rolling stars. 어둠을 가르는 유성처럼 내 맘을 수놓은 너의 흔적을 찾아 그 빛 속으로. I'm searching for your starlight, and here we are lost in the shadows. Somewhere far within the dark, you were always shining for me. We were always meant to be together. I'm flying in the sky to find you, staying for you. 깜깜한 어둠 속에서도 다른 시간을 산다 해도 We fly, 늘 서로를 비춰 별이 되어줄 테니.
안에 1,000으로.
아니야. 야식 먹자.
와, 진짜 마침 배고팠는데 잘 됐다.
더 팍팍 먹어, 어? 팍팍. 그래 더 힘내서 하지.
응.
넌 근데 진짜 이 많은 걸 우리 먹으라고 사온 거야?
우리 아니고 바니. 형은 그냥 꼽사리.
나 화장실 가서 손 좀 씻고 올게. <laughs>
응, 그래. 형 혹시 유학 갈 생각 없어요? 이민이면 더 좋고.
갑자기?
돈도 많은 양반이 뭐하러 한국에 있어. 미국 어때요? 비행시간 길고 잘 어울리네.
그게 이유야?
미국 갈 거 아니면 우리 거리 유지는 좀 합시다. 예? 바니 도와주는 건 진짜 고마운데 그래도 30cm 미만은 접근 금지야. 농담 아니에요. 저.
아니야.
오빠 언제 왔어?
작업 다 했어?
어.
그럼 가자, 이제. 늦었다.
기대가 되는데요.
얘들아, 미안한데 오늘은 그냥 바니랑 있어야겠다.
에이, 주인공이 빠지면 어떡해요.
아니면 나중에라도 합류할 테니까 일단 너희 먼저 가 있어.
알았어. 야, 늦게라도 꼭 와.
응. 바니야, 오늘 그냥 둘이서 맛있는 거 먹자.
우린 여기 앞으로 택시 불렀는데 바니는?
나도 잡으려고. 먼저 가. 도착하면 연락하고.
괜찮아?
네. 그럼요. 저 괜찮아요. <laughs> 그냥 졸려서 그래요. 졸려서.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같은 과고 짝후배고 그런 것까진 이해하는데 이젠 적당히 하고 선 좀 지키죠.
오빠, 내가 어젠 좀 취했지.
좀이 아니지.
미안.
어젠 어떻게 된 거야? 집에서 쉰다며.
아, 그게 나는 진짜 어제 그냥 쉬려고 했는데 애들이 막무가내로 막 끌고 나와가지고.
나도 모르겠다. 어디가?
오빠한테 가려 했지.
아니야, 누구 왔니? 뭐야? 어머! 바니 남자친구네.
안녕하세요.
아니, 추운데 들어가서 얘기해. 어?
아이, 괜찮습니다, 어머니.
야, 이 추운데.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서 얘기해요. 들어와.
어, 여기 앉을래?
어.
오빠, 먼저 찾아와줘서 고마워. 내가 가려고 했는데.
그때 술은 왜 그렇게 마셨어? 혹시 무슨 일 있었어?
사실 아빠가 사기를 좀 당했는데
왜 바로 말 안 했어?
그땐 오빠 좋은 일 있는데 기분 망치고 싶지 않았어서.
그래도 앞으로 뭐든 바로 말해줘. 너한테 무슨 일이 있으면 내가 제일 먼저 알고 옆에 있어줘야지.
응, 고마워. 앞으론 그렇게 할게.
지금이랑 완전 똑같네.
그래?
응. 야,
진짜 더 오랜만이다.
뭐야 얘는?
그 옆집 오빠.
그냥 오빠가 아닌데? 너 지금 표정 수상해.
응? 응. 아이, 또 뭘 그렇게 자세히 보고 그래. 뭐.
어어? 숨기는 거 보니까 더 수상해. 그 남자 혹시 너 첫사랑 그런 거 아니야?
아유, 그런 거 진짜 아니야.
맞네, 맞네. 한번 보자, 보자. 한번 봐봐. 자, 이거.
아니야, 눈 온다.
어, 그래?
예, 아버님.
어.
아, 보러 가시죠.
자. 응? 와, 롱디가 현실화되는 거야? 야, 너 괜찮냐? 아니, 일주일도 아니고 1년을.
바니야,
응?
꼭 가야 돼? 미국.
어?
그냥 너 미국 안 가면 안 돼?
혹시 원이 오빠 때문에 그래? 원이 오빠는 신경 쓰지 마. 같이 가는 것도 아닌데 뭐.
우리 한 달도 아니고 1년이나 떨어져 있어야 되는 거잖아. 사실 나 너한테 티는 못 냈지만 그거 받아들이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어. 그래도 너한테 좋은 일이니까 당연히 기다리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다른 것도 아니고 그 형도 가는 거면 그런 거라면 난 너 못 보내겠어.
오빠도 알잖아. 나 이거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알아, 다 아는데 모르겠어. 그냥 지금은 널 보내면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오빠, 나를 봐서 오빠가 딱 한 번만 나 이해해주면 안 될까?
너가 나 이해해주면 안 돼?
나 진짜 이 기회 놓치면 너무 후회할 것 같아서 그래. 오빠, 진짜 딱 한 번만 안 될까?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진짜 양보가 안 돼.
그럼 어떡해? 나 미국 가면 헤어지게 되는 거야? 그런 건 아니지. 나는 내 진심을 말했으니까. 기다릴게.
바니야, 이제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나 잘 갔다 올게. 연락 자주 할게. 엄마 아빠 나 갈게요. 걱정하지 말고.
조심히 가.
힘들면 그냥 돌아와.
아니야.
오빠, 나 이제 가. 건강하게 잘 지내.
작아진 섬 더는 보이지 않을 때쯤 익숙해지긴 할까. 거센 파도는 자꾸 밀려 들어와 내가 설 곳은 좁아져. 하염없이 눈물이 나.